어떠지?
좋다.
나 와가지고 이거 하나에다가 맥주 하나 먹고 맥주나 레몬 사와 하나.
먹어봤어?
아니, 안 먹어.
진짜 맛있어.
돈가스?
ちょっと高いですけど、本当美味しいですよ、焼肉。本当ですか？すごいいい肉使ってて。
이렇게 물고기 모양으로 종지가 파여 있어가지고 이거 간장 넣으면 이렇게 돼. 물고기 모양대로. 감자 샐러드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임연수 구이.
飲み物お持ちします。おかえりなさい。
제가 어딜 가든 꼭 시켜 먹는 야끼 오니기리. 간장 버터 맛이에요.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것 중 하나인데 모찌킨차크라고 안에 유부 안에 모찌모찌 들어있는 거랑 오뎅탕 안에 들어있는 무.
갈게요.
술을 먹으러 온 건지 밥을 먹으러 온 건지. <laughs> 일본 노래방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生まれてきたような気でいたけど。
일본 노래방 진짜 웃긴 게 음성 변조도 있어요. 어린애 만드는 거랑 막 남자 목소리 나오게끔 하는 것도 있고 너무 웃긴다. 노래방 갔다가 미소라멘. 일 끝나고 장 보러 왔어요. 일본 아보카도 진짜 싸요. 트리트먼트랑 키친타올이랑 여기서 제일 비싼 건 트리트먼트가 한 10,000원 정도? 이거 다 해서 2,900 몇 엔? 3,000엔 정도인데 일본 물가 슈퍼는 좀 싼 것 같아요. 오늘은 퇴근하고 귀찮아서 그냥 야채 다 넣고 마라샹궈 해 먹으려고. 아니지? 마라탕.
청경채랑 버섯이랑 소세지, 파, 숙주랑 연근. 완성. 이거 고마 이번에는 다른 걸로 샀는데 맛있는 것 같아요. 마라탕 먹는데 갑자기 나오는 마라탕.